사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과 집진장치의 탈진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여과 집진장치의 탈진 방식으로는 포집과 탈진이 동시에 일어나는 연속식, 그 다음에 포집과 탈진을 따로따로 진행하는 간헐식이 있습니다. 그러면 보기 일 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간헐식은 먼지의 재비산이 적고 높은 집진율을 얻을 수 있다고 했는데 간헐식은 항상 연속식과 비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속식은 말 그대로 지속적으로 포집과 탈진이 진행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재비산이 많이 발생되고 집진율이 낮지만, 간헐식은 포집을 할 때는 포집만, 그 다음에 탈진을 할 경우에는 포집을 잠깐 멈추고 진행하기 때문에 보다 높은 집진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기, 연속식은 탈진 시 먼지의 재비산이 일어나 간헐식에 비해 집진율이 낮고 계속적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여포의 수명이 짧은 편이다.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삼 번 연속식은 포집과 탈진이 동시에 이루어져 압력 손실의 변동이 크다고 하였는데, 이때는 동시에 진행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압력 손실은 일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때 고농도 저용량에서 저용량 대신 고용량으로 수정을 해주셔야지 옳은 보기가 됩니다. 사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해가스 처리에 사용되는 흡수액의 조건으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흡수액의 조건은 실기시험에서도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되고, 일 번 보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점성이 커야 한다고 했는데 점성이 크면 흡수액의 조건으로 옳지 않기 때문에 점성은 항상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 번 틀렸고, 이 번 끓는 점이 높아야 된다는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용해도가 낮아야 된다고 했는데 어떠한 물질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용해도가 커야지 좋은 물질입니다. 따라서 삼 번도 틀렸고, 사 번 어는 점이 높다고 해야 되는데 낮아야 되므로 사 번도 틀린 보기가 되겠고, 끓는 점이 높은 것만 정답이 된다는 것을 골라낼 수가 있는 것이죠. 집진율이 팔십오 퍼센트인 사이클론 집진장치와 집진율이 구십육 퍼센트인 전기 집진장치를 직렬로 연결하여 입자를 제거할 경우 총 집진 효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문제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사이클론 집진장치와 중력 집진장치는 이런 고효율 집진장치를 사용하기 전에 전처리용으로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해당 문제에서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은 공식을 암기하고 있거나 그림을 통해서 바로 풀어볼 수가 있는데, 이번 시간은 공식을 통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타 t는 일 마이너스 가로 일 마이너스 이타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타 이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영 점 팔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구육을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계산기에 대입을 했을 경우에는 영 점 구구사가 나오게 되는데 문제에서는 퍼센트로 묻고 있기 때문에 곱하기 백을 해서 구십구 점 사 퍼센트가 된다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십구 번 문제입니다. 유해가스의 처리에 사용되는 흡착제에 관한 설-, 일반적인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실리카겔은 이백오십 도씨 이하에서 물과 유기물을 잘 흡착하는 특성이 있고, 활성탄은 극성물질 제거에는 효과적이지만 유기용매 회수에는 효과적이지 않다고 했는데, 활성탄은 소수성이며 무극성이기 때문에 유기용제 혹은 유기용매 같은 무극성이나 약한 극성물질을 잘 흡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번이 틀린 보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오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층류의 흐름인 공기 중을 입경이 이 점 이 마이크로미터, 밀도가 이천사백 그램 퍼 리터인 구형입자가 자유낙하하고 있습니다. 구형입자의 종말속도 미터 per sec를 구하는 문제고, 이십 도씨에서의 공기 밀도는 일 점 이구 그램 퍼 리터, 그 다음에 공기의 점도는 일 점 팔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 포이즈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종말속도 공식을 알고 있다면 바로 풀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단위 환산을 해줘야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스토크스 법칙 브이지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강속도 공식은 지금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열여덟 뮤분의 디피의 제곱, 그 다음에 로 마이너스 로 피, 그 다음에 중력가속도 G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중력가속도는 이미 미터 단위로 환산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입경과 밀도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공기 점도도 포이즈 단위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밀도를 바꿔보도록 할 텐데 일단 고-, 입자의 밀도 로 피 먼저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자의 밀도는 이천사백 그램 퍼 리터로 주어져 있는데 이것을 미터 단위와 킬로그램 단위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사백 그램 퍼 리터, 그 다음에 그램을 킬로그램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십의 세제곱 그램분의 킬로그램으로 바꿀 수가 있고, 리터를 미터로 바꾸기 위해서는 십의 세제곱 리터와 미터 세제곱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때 십의 세제곱과 십의 세제곱이 소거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상수는 그대로 유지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천사백 킬로그램 퍼 미터 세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 도씨의 공기의 밀도인 로우는 이렇게 단위 환산을 하지 않아도 그램 퍼 리터일 경우 킬로그램 퍼 미터 세제곱으로 바로 바뀐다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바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경을 먼저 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경은 이 점 이 마이크로미터이기 때문에 마이크로미터와 미터의 관계를 알고 있으면 바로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십의 육 제곱 마이크로미터가 미터가 되기 때문에 이 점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 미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정말 마지막으로 공기의 점도 뮤만 한번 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이즈 단위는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단위인데 일 점 팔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 그 다음 포이즈 단위는 무엇이냐면 그람 per 센티미터 per sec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위 환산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람을 킬로그램으로 바꾸기 위해 십의 세제곱 그람분의 킬로그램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센티미터는 미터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백 센티미터와 미터로 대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십의 세제곱과 백이 있기 때문에 십만큼 작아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따라서 일 점 팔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킬로그램 per 미터 sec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 위에서 구했던 거에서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기 때문에 위의 식을 그대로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도는 사 번식을 바로 대입을 해주면 되고 일 점 팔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제곱, 그 다음에 삼 번식을 대입해 주도록 하면 이 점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의 제곱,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 식을 잘못 적었네요. 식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앞에 있는 게 입자의 밀도고 뒤에 있는 게 공기의 밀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수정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로 P 마이너스 로기 때문에 앞에는 일 번식을 대입해 주도록 합니다. 이천사백 마이너스 일 점 이구를 해주면 되고 곱하기 중력 가속도이기 때문에 구 점 팔을 곱해 주도록 합니다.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삼 점 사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 미터 per sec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된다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앞에 식에서 로 P는 입자의 밀도고 뒤에 있는 로가 공기의 밀도로 봐주셔야 됩니다. 오십구 번 문제입니다. 집진장치의 압력 손실이 삼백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그 다음에 처리가스량이 오백 미터 세제곱 per minute일 경우 송풍기의 효율은 칠십 퍼센트이고 여유율은 일로 주어져 있습니다. 송풍기를 하루에 열 시간씩, 그 다음에 삼십 일을 가동한다고 했을 때 전력 요금은 얼마나 나올 것인가? 단 전력 요금은 일 킬로와트 아워당 오십 원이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송풍기의 소요 동력 공식을 구한 다음에 그것에 해당되는 것만 곱해주면 끝이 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송풍기의 소요 동력 공식 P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백이 곱하기 효율, 그 다음에 델타 P 곱하기 Q 곱하기 알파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델타 P는 압력 손실, 이때 Q는 처리가스량이 되겠고, 이때 알파는 여유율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단위 환산을 해줘야 되는데 단위를 엠케이에스로 맞춰줘야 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처리가스량 Q를 먼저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Q를 먼저 단위 환산을 해주도록 하면 오백 미터 세제곱 per minute, 그리고 초 단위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minute는 육십 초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단위 환산을 하게 되면 팔 점 삼삼삼삼 미터 세제곱 per sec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나머지 인자들은 그대로 대입하면 되기 때문에 두 번째 P값은 바로 대입을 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분자에는 무엇이 들어가냐면 압력 손실인 삼백이 들어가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일 번에서 구한 유량 팔 점 삼삼삼삼, 그 다음에 백이 곱하기 효율은 칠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칠십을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영 점 칠, 그 다음에 여유율이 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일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떤 값이 나오게 되냐면 삼십오 점 공일삼구 킬로와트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보게 되면 삼십오 점 공일삼구 킬로와트가 나오기 때문에 시간당 오십 원에 해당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했던 거에서 이제 시간 단위를 곱해주면 끝이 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삼십오 점 공일삼구 곱하기 이때 열 시간이기 때문에 곱하기 십, 그 다음에 삼십 일을 가동했기 때문에 곱하기 삼십을 해주면 되고, 최종적으로 킬로와트당 오십 원이기 때문에 오십을 곱해주도록 합니다. 자, 이것을 계산기에 그대로 입력을 하게 되면 오십이만 오천이백구 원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제 새로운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새로운 문제는 아니고 기존에 있는 송풍기의 소요 동력 공식을 구할 수 있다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곱해서 충분히 풀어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